가나안 복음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선교신학교에서 후배들을 양성하고 있고 사단법인 성경 바로 알리기 운동본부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성경의 진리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김종진 교수입니다. 오늘부터 몇 주간 동안 하나님은 지옥에는 안 계십니다. 이 말은 지옥에는 하나님 안 계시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건물 안에 가둬두고 내 안에 하나님을 모시지 않는 분들은 결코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안 계신 지옥에 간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기억을 하면서 말씀을 몇 주 동안 함께 지옥에 관해서 한번 공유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명기 32장 22절 말씀을 제가 본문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분노 중에 불이 붙어서 가장 낮은 지옥까지 사를 것이요 땅은 그 소산과 더불어 소멸할 것이며 산들의 기초들에도 불을 놓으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지옥은 이사야서에 보면 도벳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도벳은 우상 숭배하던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자녀들을 불 가운데 던짐으로써 우상신 몰록에게 그들을 희생물로 바친 그런 장소입니다. 밤낮 울부짖음과 고함 소리가 그곳에서 들렸고 밤낮으로 아우성, 부르짖음 그리고 통곡이 지옥에서 들리는 소리입니다. 이사야는 말합니다. 히브리서 토벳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로 게헨나, 즉 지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30장 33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불과 많은 나무로 된 더미가 있으니 주님의 호흡이 유황의 시내같이 그것에다 불을 붙이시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불타오르는 지옥. 아마 지옥 여러분들 생각만 해도 끔찍할 겁니다. 그러나 사탄은 오늘 지옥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일으키는 게 아니고 지옥은 누구라도 쉽게 가볼 수 있는 곳이다 라고 해가지고 지옥철이라는 얘기를 만듭니다. 무슨 지옥 입시라는 얘기도 합니다. 이런 것은 지옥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은 소멸되는 불이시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에 관해서 굉장히 선포를 많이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기독교는 사랑이시고 이 사랑에 대해서 또 긍휼에 대해서 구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포를 합니다. 그러나 지상에서 불신자들이 무지몽매하게 기쁨으로 춤을 추지만 그들이 주 예수님께 만약에 회개하지 않는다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 기독교 뭐 하는 곳입니까? 사랑을 나눠주는 곳, 구제하는 곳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결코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내가 가진 모든 재물 다 팔아서 구제할지라도 내 몸을 불살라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건 헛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사랑은 뭡니까? 결국 사랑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구원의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많은 그들이 결코 사랑과 긍휼의 수혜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소멸하는 불이라고 히브리서에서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0절 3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원수 갚는 일은 내게 속한 것이니 내가 갚으리라 주가 말하노라 하시고 또 다시 주님께서 주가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라 말씀하신 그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 안으로 떨어지는 것을 무서운 일이로다 그랬습니다. 죄인들, 오늘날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죄 타령을 합니다. 오늘 교회가 무슨 죄인들 수용소 같습니다. 예수님의 뜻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그랬습니다. 자, 죄에서 구원하려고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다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제해 주시고 돌봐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고쳐 주시고 이런 하나님으로만 잘못 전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죄인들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는 절대로 죄인들은 갈 수가 없습니다. 죄인은 어디로 갑니까? 지옥에 갑니다. 그래서 지옥은 하나님이 안 계신 곳입니다. 자, 그것을 모르고 누가 주님의 분노의 능력을 아나이까? 주님의 두려우심은 주님의 진노와 같나이다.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옥에 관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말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만 실제 미약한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목회자들이 이 지옥에 대해서 설교를 하면 교인들이 안 모인다고, 교인들이 싫어한다고 지옥 설교를 많이 안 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목사님들 대신해서 제가 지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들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잘 아시는 누가복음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들은 장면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한 사람은 부자였고 다른 한 사람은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그 가난한 사람 이름이 바로 나사로였습니다. 두 사람이 모두 다 죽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천사들에 이끌려서 천국으로 왔고 부자는 지옥으로 왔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부자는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지옥에 간 것이 아니고 그 가난한 자는 그가 가난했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거 아닙니다. 자, 주님께서는 이 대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영혼으로 갔을 때 우리의 상황들이 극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거칠게 다루시지 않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가 죽은 다음에는 그렇게 대하지 않을 것이라고 어리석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사람, 부자와 나사로, 아마 너무나도 많이 들어 잘 알 겁니다. 영혼을 보내는 거주지, 그들이 지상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심령의 상태의 결과물이 바로 영생의 영원한 세계에 있습니다. 나사로는 쉽게 얘기하면 마음이 굉장히 가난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사로는 진실한 하나님의 신자였습니다. 부자는 누굽니까? 나는 내가 하나님께 예배당도 지었고 11조도 했고 새벽기도도 했고 목사님 말씀 순종 잘했고 자기 마음에 의가 굉장히 많이 차있는 오늘 훌륭한 종교인들이 바로 이 부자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로 우리가 심각하게 주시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들로부터 우리는 지옥에 관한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부자가 고통 중에라는 말이 나옵니다. 부자가 고통 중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고통 중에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고통은 몸의 고통과 영혼의 고통을 같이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았듯이 인간의 몸은 불용광로에 고통받을 것입니다. 모든 신체의 지체들이 그 불 위에서 고통을 느낄 것입니다. 극심한 고통. 그런 고통을 겪어본 사람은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지만 지옥에서 고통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인간의 뇌로 상상이 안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암으로 인한 사망을 당하신 분들 때때로 그 몸에 극렬한 고통을 이겨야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진통제를 안 맞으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무서운 고통을 겪고 돌아가신 분들을 봤습니다. 저희 부친께서도 나이 59세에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운명하는 모습을 정말 힘없이 뚝 떨어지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나 저희 부친께서는 분명히 구원받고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서 편안하게 가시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몸이 지금 각기 다른 많은 고통스러운 질병으로 한꺼번에 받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지옥에서 저주받는 자의 고통에 대해서 한 걸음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머릿속에 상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그건 뭡니까? 사람은 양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 양심의 고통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완벽하게 죄사함 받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지옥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옥에서 고통은, 양심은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살아있는 게 우리의 양심입니다. 부자는 뭐라고 했습니까? 부자에게 할 말 이런 말 했죠. 너는 네 생전에 좋은 것들을 많이 받았음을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교회 생활 열심히 하죠. 십일조 잘하죠. 목사님 말씀 순종 잘하죠. 다 모든 분들이 존경받고 모든 분들이 칭찬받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런 분들 부자입니다. 돌이키셔야 됩니다. 내가 아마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양쪽에 강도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평생 동안 교회 한 번도 나가본 적도 없습니다. 십일조, 새벽기도 아무것도 모릅니다. 평생 동안 한 짓은 강도짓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은 구원받았습니다. 천국 갔습니다. 그러나 평생을 예수 믿고 지옥 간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자, 사람들은 극한의 고통으로 고통받아 자신이 무엇인지를 모릅니다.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마귀가 이 지옥에 대해서 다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이 땅에 살면서 복 많이 받고 좋은 거 많이 누리고 좋은 거 많이 먹고 좋은 생활하고 호화롭게 살면 그게 천국이지 무슨 죽은 다음에 지옥이 있어 라고 사탄은 우리에게 구슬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만은 이 사탄이 오늘날 얼마나 영특합니까? 예수님으로 흉내를 내가지고 예수님 모습으로 광명한 천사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다 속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사기를 당해본 사람이 있을 겁니다. 저는 사기를 참 잘 당합니다. 왜? 사기꾼들은 논리적으로 하나도 틀림없이 정확하게 말을 합니다. 믿게끔 얘기해 줍니다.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 이 종교는 나쁘게 얘기하면 종교는 고등사기입니다. 이 귀신이 예수님이 흉내를 내가지고 많은 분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 살면서 생애 이 세상이 최고인 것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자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입니다. 손가락 끝에다가 물 한 방울만 찍어서 내 혀에다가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용납이 되지 않는 곳이 지옥입니다. 그들은 결코 지옥으로부터 도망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죽어봐야 알지. 죽은 다음에 지옥에서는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다시 이 세상에 돌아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역사상 없습니다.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주변에 저주받은 자들의 울음소리, 아우성, 그리고 저주로 인해서 고통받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를 간다고 그랬습니다. 왜 이를 갑니까? 철저하게 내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은 서울대학교 출신이고 훌륭한 목사님이고 아주 인자하시고 목사님 말씀을 믿었는데 가보니까 지옥입니다. 그래서 이를 간다는 겁니다. 왜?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코 그들의 혀를 시원하게 해줄 물 한 방울도 발견할 수 없는 것이 지옥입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위로, 지옥에는 위로가 없습니다. 그리고 혹은 그들에게 선 없습니다. 선을 베풀 수 있는 동료라는 건 없습니다. 지옥은 저주밖에 없습니다. 서로 욕하고 저주하고 울부짖음밖에 없습니다.
1분도 남아서 쉬고 한숨을 돌릴 장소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불과 유황으로 고통받기 때문에 한숨을 돌릴 시간도 없습니다. 돌릴 틈도 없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쉬는 날도 쉬는 밤도 없습니다. 지옥은 영원합니다. 왜? 지옥에 관한 모든 것 중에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그것은 바로 유효기간입니다. 지옥은 유효기간이 없습니다. 한 번 가면 영원히 천년만년 아니 수억 년을 죽지도 않고 보낼 수 있는 곳이 지옥입니다. 지옥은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영혼에 대한 아마 감이 없을 겁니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수학적인 등식이나 수학적인 공식으로 영혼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사고는 결코 영혼을 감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실제입니다. 지옥은 이 특징만이 오직 사람들로 하여금 후회 아래서 끊임없이 울부짖게 만드는 것이 지옥입니다. 사이비 종교인 어느 어느 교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악한 영혼이 무의식이 된다는 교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상한 사이비 종교입니다. 안식일교라는 곳은 그곳에 가면 무의식이 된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무의식이 되면 가도 괜찮습니다. 그런 교리로 지옥의 진리를 대체시킴으로써 여러 세대에 걸쳐서 회의론자들이 지옥의 영원성을 공격해온 것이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왜? 지옥의 영원성을 입증해 주는 것은 성경 구절이 자세하게 설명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더 잘 연구해 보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옥이 영원한 것은 왜 그럽니까? 천국이 영원하고 하나님이 영원하고 예수님이 영원한 것처럼 지옥도 영원합니다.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틀림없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을 속인 그 마귀가 불과 유황 호수에 던져지니 그곳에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있어 영원토록 낮과 밤으로 고통을 받으리라. 이 구절은 명백하게 우리에게 지옥의 유효기간이 관하여 유효기간에 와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옥은 영원하고 무궁한 곳입니다. 그보다 더 강하고 보다 확실한 표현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사람에게 지옥의 영원성을 전달하시고자 했다면 영원 무궁하다는 표현으로 그 밖에는 더 이상 표현할 수 있는 인간의 언어가 없습니다. 영원 무궁토록 살아계시는 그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 그 요한계시록 4장 9절에 나온 말씀처럼 하나님 자신이 영원하신 존재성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이 영원하신 분이고 하나님 말씀이 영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그 어구가 영원성을 표현하는데 영원 무궁하다. 보다 더 좋은 표현은 성경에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 동안 살아계실 것을 의심하는 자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고 영원히 계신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동일한 표현이 두 존재를 위해서 사용되었을 때 영원까지 지옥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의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관해서 다만 아주 조금 어려운 짐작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어려운 짐작을 돕기 위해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십시오. 만약에 뜨거운 가스불 위에, 오븐 렌지 위에 불을 켜놓고 한 5분 정도만 아마 여러분 손을 올려놓고 한번 있어 보십시오. 여러분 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서 고통은 그 열기가 더욱 더함으로 일시적으로 불이 달구어진 석탄을 만지는 것보다 훨씬 더 뜨거울 겁니다. 아마 상상을 못하겠죠. 비교할 수가 없죠. 그러나 지옥의 불은 1300도입니다. 유황불은 가스불보다 훨씬 더 뜨겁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15분 동안 완전한 가스불 속에 누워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15분만. 순간에 느껴지는 고통스러운 감각. 그러한 용광로 입구에서 여러분의 느끼는 그 고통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을 잠깐 해보십시오. 그리고 15분이 여러분이 얼마나 길게 느껴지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1분을 견딘 후에 나머지 14분을 더 견뎌야 한다고 생각할 때 밀려오는 감당할 수 없는 증오감. 한번 느껴보십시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그곳에서 온전히 24시간을 그 고통을 견딜 수 있다면, 누워있을 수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영혼에 대한 파장이 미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옥은 그보다 더 훨씬 더 뜨거운 곳에서 죽지도 않고 타지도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구더기라는 게 여러분들이 뭐 파리 구더기 아닙니다. 수족을 결박해서 사람을 묶어서 지옥에 던져버리면 사람이 구더기 모습이 되는 겁니다. 구더기가 아닙니다. 사람을 구더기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죽지도 않고 1년, 2년, 아니요, 1000년, 만년 아닙니다. 수억만 년을 거기서 고통을 보내는 곳이 지옥입니다. 여러분 심령이 얼마나 그 고통이 무섭겠습니까? 근데 무서운 것은 뭐냐? 평생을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언제부터인가 하나님을 분명히 성경에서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전에 하나님은 안 계십니다. 근데 사탄은 사람의 손으로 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를 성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부지런한 사람은 매일 새벽마다 가서 한 번씩 하나님 안녕하셨습니까? 거기만 하나님이 계십니다. 나오면 하나님 안 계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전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고 건물 안에다 가둬놓고 다니는 것이 오늘 종교입니다. 이 건물 하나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피땀 흘린 교인들의 헌금이 들어갑니까? 또 건물 짓기 위해서. 건물 성전은 1517년도에 종교 개혁이 생기면서부터 교회가 있었고 그전에는 성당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313년도에 만들어진 로마교라는 게 있으면 로마교. 이 로마교가 만들어지면서부터 건물이 성전이 됐습니다. 머리가 조금만 상식 있는 분들은 절대로 성전 안에는 이런 강단이 없습니다. 성전에 무슨 강단이 있습니까? 강단은 말씀을 가르치는 회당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배당은 성전이라고 하면서 강단을 올려놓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논리적으로 성경이 전혀 안 맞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옥에서는 여러분의 고통이 과연 어떤 것인가? 이런 훌륭한 광명한 천사들이 모습으로 둔갑해서 예수님 모습으로 둔갑해서 사람을 속이고 있는 게 귀신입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능력도 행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나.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김병조가 그 흉내냈죠? 나가 놀아라. 예수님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분명히 지옥에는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이걸 기억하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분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그래도 오늘날 건물을 만들었고 건물 안에다 하나님 가다 놓고 다니는 아주 훌륭한 종교인들, 예수 잘 믿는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천국은 영원히 존재할 것을 부인하는 자가 있습니다. 천국에서 축복받는 자들의 생명이 어느 날 끝이 납니까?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천국도 영원한 것처럼 지옥도 똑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땅에서 역사는 끝납니다. 여러분들, 이 가나안 복음 방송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이 유튜브라는 방송을 통해서 전 세계로 이 방송이 나갑니다. 이 복음을 전합니다. 저희가 희망하기는 가나안 복음 방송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도 더 많은 복음이 진리가 전파되기를 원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옥은 또 천국이 지속되는 동안 지옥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누구든지 지옥에 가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천국 가기 위해서 온갖 종교를 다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옥에는 성경에서 수차례 지시한 대로 사람에 따라 정해진 고통의 정도가 서로 다른 것이 아니고요. 또 이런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배하지 아니하거나 주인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가 지옥 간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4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심판날에 소돔의 땅이 너희보다 훨씬 더 견디기가 쉬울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이 구절이 가버나움에 있는 사람들의 심판의 날에 소돔에 살았던 사람보다 훨씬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였거나 실제로 그리스도인이 아닌 자들이 종교적인 위선자들은 다른 자보다 훨씬 더 가혹하게 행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마태복음 23장 14절 15절 보면 예수님 이런 말씀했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수종에 들었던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더 좋을 뻔했다. 무슨 얘기입니까? 지옥 갈 바에야 세상에 태어나지 않는 것이 훨씬 좋다는 얘기입니다. 죽음 이후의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바로 죽음 이후의 영혼이 사라져버리고 없어져 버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떤 성경이 말씀이 진실일 수 있겠습니까? 형벌이 실질적으로 상이하다는 것을 고통을 감각적으로 느끼는 능력이 먼저 존재할 때야 따라옵니다. 죄인들이 내가 죄인인 것을 알았으면 내 죄를 없애주고 감당해주고 짊어지고 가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나의 구주. 자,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친구 5명이서 식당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좀 잘 나가는 친구 한 사람이 먼저 가서 카드로 계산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친구가 또 가서 계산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오늘날 전 인류의 죄를 예수님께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 계산 끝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습니다. 왜? 예수님이 다 가지고 가셨습니다.
아멘.
충분히 가셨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사람들은 내가 용서해달라고 고행을 통해서, 금식을 통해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이 고행을 통해서 저 산속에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원이 기도원을 변했습니다. 들어가서 내 죄 진 것만큼 고행을 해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로 만약에 내가 죄가 씻어질 것 같으면 예수님이 뭐로 세상에 오셔서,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아마 우리 인류 중에서 달나라를 가장 먼저 갔던 암스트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강연 다닐 때마다 모든 사람에게 위대한 사람으로 소개를 했을 겁니다. 그분이 딱 나와서 한마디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여러분, 내가 달나라 간 것이 위대한 거 아닙니다. 정말 위대하신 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처럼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 훨씬 더 위대한 겁니다. 그 사건보다 더 위대한 사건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피조물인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 인간들의 죄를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분을 믿으십니까? 그게 전도였습니다. 자, 우리의 인류의 죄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했고 그 십자가에 흘린 피를 하늘에 있는 지성소에 모세의 성막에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들어갔지만 그 모세의 성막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 잘 보십시오. 하늘에 있는 것을 본따서 그대로 땅에다 만들었습니다. 근데 하늘에 있는 지성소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하늘 지성소에 뿌려붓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죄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조건이 털끝만큼도 없습니다. 털끝, 이 털끝, 털끝, 털끝만한 죄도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오늘날도 율법을 통해서 계속 여러분에게 정죄합니다. 당신 죄인이라고. 죄인은 지옥 갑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감옥에 갑니다. 죄가 없다면 감옥에 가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가나안 복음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한 가지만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세상의 죄의 심판은 다 끝나버렸고 하나님의 눈에는 하늘에 있는 지성소에 그 예수님의 거룩하신 보혈의 피가 가지고 가셔서 뿌렸습니다. 하늘 지성소에 뿌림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는 죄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죄인이라고 지적하는 잘못된 종교인들 절대로 말 믿지 마십시오. 그분은 분명히 지옥 갑니다. 명심해야 됩니다. 죄인이 가는 곳이 지옥입니다. 왜? 죄인들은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는 것이 시편 말씀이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이 예수님께로 회개하지 않고 지상에서 살고 숨쉬는 동안 그들은 지옥에서의 자신들의 고통을 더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옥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로마서 2장 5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만 너희의 완악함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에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밝히 드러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아멘. 계속해서 몇 주 동안 이 지옥에는 하나님이 안 계신다는 말씀을 이 가나안 방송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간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셔서 일평생 사는 동안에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